도리랑
순이랑
짱구야.
놀자.
<laughs> 순이야, 우리 또 짱구네 집에 놀러왔어.
우와, 저번에 짱구 괴물 진짜 무서웠어.
좀비 짱구 진짜 무서웠지?
하지만 우리가 다 해치웠지.
우리가 이겼지. 예! <laughs> 과연 짱구네 집에는 어떤 일이 또 일어날지.
예!
순이야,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알겠어, 수니 들어간다.
간다!
유슈슈.
짱구 안녕하세요.
짱구야, 어딨어?
<laughs> 짱구는 집으로 가야 했겠지?
짱구야, 이제 울지 않고 있어?
보자, 우리 또 짱구를 찾아보자.
응?
짱구는 또 어딘가에서 울고 있을지도 몰라.
어, 짱구 울면 안 되는데.
짱구가 어딨지? 순이야, 짱구 잘 찾아봐.
응?
오늘도 2층에, 오!
오, 짱구가 만세를 하고 있어.
오! 여기 있어! 짱구가 벌 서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짱구야! 오! 순이야, 짱구가 울고 있어!
어, 짱구 왜 울어?
저희 엄마가 좀비로 변했어요. 좀비 엄마를 물리치고 저를 구해주세요. <laughs>
짱구 엄마가 이번엔 좀비로 변했나봐.
짱구네 어머니가 좀비로 변했나봐. 짱구가 엄청 울고 있는데?
짱구야, 괜찮아. 우리가 꼭 구해줄게.
순이야, 우리 오늘도 열심히 짱구를 구해보자.
우리가 열심히 해보자.
제발 제발!
아야! <laughs>
<laughs> 짱구를 우리가 지켜내자. 여기 다 문을 닫아놓자.
짱구는 공격당하면 안 돼.
맞아 맞아, 우리가 지켜줘야 해.
어?
여기도 문 닫아놓고. 우리 한번 집을 다시 살펴볼까?
응?
여기는 흰둥이네 집.
흰둥이는 어디 갔어? 산책 갔어?
<laughs> 어?
어?
어? 순이야, 이쪽에 문이 하나 더 생겼어.
어? 원래 여기에 문 없었는데, 그치?
우리 이제 두 곳을 지켜야 되나 본데?
오, 큰일 났다.
큰일 났구만. <laughs> 어? 저기 사다리도 있다.
오, 사다리 타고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이제는 여기로 올라갈 수도 있나 봐.
영차, 영차.
오, 좋구만. 우리 그러면 이제 진짜로 막으러 가보자.
알겠어. 어머니, 좀비로 변신하면 안 돼요.
엄마가 좀비가 되다니.
좀비가 되다니.
<laughs> 상자를 한번 살펴볼까? 우와, 순이야, 오늘 무기가 다 바뀌었나봐.
오, 그러네.
좀 다른 게 생겼는데?
그러게.
오! 레이저랑 선풍기도 있다.
우와, 엄청 멋있어.
일단 한번 준비해보자. 순이야, 우리 그러면 방어막을 구축하러 가보자.
알겠어. 이번에도 튼튼하게 만들자.
따라오세요.
따라갑니다.
<laughs> 오늘은 좀 신기한 게 생겼어.
어?
이게 뭔지 일단 확인해보자.
응?
이렇게 땅을 파고 여기 못 보던 양동이가 생겼는데?
어? 이 양동이는 뭐지?
보자. 우와!
어?
이거는 몬스터를 느리게 하는 건가 봐.
우와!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빠져서 호적거리겠지?
이거 뭔가 진흙탕 물 같아.
멋있구만.
이렇게 끝까지 해놓자.
수니도 여기 할게.
응? 그쪽에도 끝까지 해주세요.
응?
여기도 이걸 채워넣고. 우와, 이거 엄청 멋있는데?
우와, 엄청 멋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 새로 생긴 레이저를 한번 써볼게.
응?
여기 redstone을 놔두고 레이저. 우와! 순이야 이거 봐!
우와!
여기까지 오는구만.
그게 다 뭐야?
여기다가 레이저. 오! 이거는 레이저인가 봐.
우와!
이렇게 하면 오오오!
와, 수니 다쳤다!
순이 피 까진다.
도리가 나 공격했어!
<laughs> 순이 레이저 조심해야 해.
알겠어?
와, 이렇게 하면은 몬스터가 못 들어오겠는데?
점프! 으악! <laughs> 수니 점프했어!
왜? <laughs> 순이 줄넘기 하고 있어?
응!
해봐.
점프! 아야! 아야! 이거 너무 아파, 도리야!
<laughs> 순이 계속 걸리는데?
<laughs> 그러게, 수애는 토끼인데 왜 점프를 못하지?
<laughs> 내가 이렇게 레이저를 빙 둘러 놓을게.
응?
이것만 있어도 몬스터 피가 많이 많이 까질 거야.
맞아, 몬스터들 우리가 다 상대해주자.
어? 여기 돼지 걸렸다.
되지?
우와! 돼지 걸렸는데 한 방에 죽는데?
우와, 엄청나게 세네?
좋구만. 아참, 그리고 순이야, 여기 클릭하면은 엄청 더 세게 만들 수 있어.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엄청 강력한 레이저지?
이거 맞으면 수니 토끼 구이 되겠다.
순이 한번 다 해볼래?
오, 하나, 둘, 야! 아! 우와, 아파!
오오오! <laughs> 어때?
<laughs> 응, 이건 너무 아파.
피 많이 까져? <laughs>
와, 수니도 만들었다.
그리고 여기다가 또 저번처럼 가시를 깔아놓으면 되겠지?
우와, 가시도 엄청 세잖아.
그치? 내가 가시도 많이 깔아놓을게.
응?
영차, 영차. 이렇게 하면은 짱구 엄마쯤이야 우리가 금방 막을 수 있겠지?
근데 짱구 어머니가 왜 또 좀비가 된 거지?
글쎄, 짱구 엄마가 무슨 일이 있나 봐.
짱구가 너무 말을 안 듣는 거 아니야?
어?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짱구가 말을 안 들어서 그래.
도리처럼 말을 안 들어서 그래.
순이처럼.
<laughs>
순이야, 잘하고 있어?
수니 이제 거의 다 했어.
오, 이제 여기 물만 채우면 되겠네.
물을 뽀글뽀글뽀글.
순이 잘한다.
<laughs>
순이 잘한다. 이제 한번 확인해볼까?
응.
내가 날아서 한번 확인해볼게.
응?
우와! 우리 엄청 안전하게 지어놨어.
우리 엄청 멋있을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면 해볼까?
응.
준비됐나, 순이?
준비됐습니다.
<laughs> 우리 그러면 옷 입으러 가자, 순이야.
응?
여기로 들어오세요. 짠짜라짠!
도리 꼼짝 마라.
<laughs> 변신 완료!
<laughs> 와, 우리 엄청 멋있어.
이건 진짜 멋있어, 그치?
그러게.
순이야, 이번에는 이거 봐봐. 화염 방사기가 생겼다?
우와, 그건 뭐야?
우리 밖에서 한번 써보자.
응?
여기 따라와 보세요.
이걸 하늘에다가 이렇게 쏘면, 우와, 화염방사기야 이거는.
우와, 폭죽놀이다! <laughs> 진짜 멋있어!
<laughs> 좀비들을 한 번에 많이 잡을 수 있겠지?
우와, 좀비들이 다 불에 타겠는데?
이거 나한테 쏘면 안 돼, 수니.
어, 순이한테 쏘지 마.
조심해야 돼, 순이야.
<laughs> 알겠어?
<laughs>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우리가 잘 안 보이겠지?
응.
좀 잘 보이게 유리도 만들어 놓을게.
응?
이렇게 해놔야 좀비들이 잘 보이겠죠? 여기도 없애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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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 와, 잘 보인다.
<laughs> 여기도 좀 올라갈 수 있게 해놓을게.
응?
저번처럼 공격해야 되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laughs> 순이야, 그러면 준비됐어?
수니 준비됐지?
<laughs> 이번에는 몬스터가 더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
아, 수니 잘할 수 있을까?
그러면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순이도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어.
출발한다. 간다! 좀비의 습격!
오.
출발합니다. 오, 오. 와!
와!
순이야, 짱구 엄마가 칫솔을 들고 오고 있어.
짱구 어머니!
우와, 우와!
<laughs>
우리의 아이템들이 다 통하고 있다.
우와!
받아라, 화염방사기!
도리야, 저쪽으로 올라오고 있어.
오오오, 순이야, 빨리빨리 몰아내야 돼.
어? 문 빵빵빵빵빵빵빵!
팡팡팡!
빵야 빵야! 어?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수니 피가 없다.
순이야, 뒤로 뒤로 도망가.
수니 도망. 와, 저기도 어머니가 많이 있다. 날 본다.
와, 들어왔다! 순이야, 조심해.
응? 야!
아참, 우리 문이 두 개였지?
빵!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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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짜. 문을 부숴봤자 소용없다, 이놈들.
내가 총을 다 쏘주겠다. 빵야 빵야!
<laughs> 못 들어온다.
아, 누가 뒤에서. 와!
나 순이 도와주러 갈게. 와, 이게 뭐야!
어, 도와줘! 수니 무서워!
<laughs> 순이 괜찮아?
어머니가 날 자꾸 공격해.
와, 여기 엄청 많이 몰려있어, 밖에도.
오, 진짜 많다.
오, 여기도 많잖아.
어머니, 빵야 빵야! 빨리 사람으로 돌아오세요.
레이저를 넘어가서. <laughs> 순이야, 나 밖에서 싸우고 있을게.
알겠어?
우와, 이번에는 좀비가 엄청 많아.
오, 이거 뭐야? 좀비 너무 많아.
<laughs> 안 되겠다. 화염방사기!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화염방사기를 받아라, 좀비들.
<laughs> 순이 지금 도망가고 있어.
순이 어딨어? 나 순이한테 갈게.
응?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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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오, 여기 있다 보다. <laughs> 순이 여기 있다.
순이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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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순이야, 옆으로 봐봐.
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위에.
도리야, 나 여기 있어.
<laughs>
어머니들, 어머니들 천천히 오세요.
순이 잘하고 있어요.
어머니, 짱구가 온다고요.
<laughs> 순이야, 엄마가 짱구가 이를 안 닦아서 화났나 봐.
아, 진짜?
여기 나 칫솔 들고 있잖아.
그건 짱구가 잘못한 것 같은데?
<laughs> 짱구가 말을 안 들었나 보네.
그런가 보다.
두두두두두두두두. 나 이제 순이, 우와!
우와, 어머니들 천천히 오세요.
여기도 또 있어. 사방에 짱구 엄마구만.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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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딜 보는 거야, 짱구 어머니들?
어머니가 너무 많잖아.
<laughs> 우리 저기 거인 엄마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오, 빵야 빵야.
안 되겠구만. 여기서 내가 폭탄을 던져야겠어.
우와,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laughs> 다시 한 번 더 이것도 받아라!
순이의 총을 받아라!
이것도 받아라! <laughs> 엄청 안 죽는다.
우와!
피가 집안보다 많나봐.
저기 짱구 어머니가 불에 타고 있어.
그치?
와!
후짜짜 후짜짜 후짜짜. 이렇게 나의 레이저와 무기가 있으면은 다 잡을 수 있겠지.
빵야, 빵야, 빵야!
<laughs> 순이야, 이리와 이리와.
오, 도망가자!
내가 무기를 보충해놨어.
우와!
여기로 넘어가야지. 여기서 이거를 한번 쏘면 빵야 빵야.
우와!
이거 엄청 세지? 우와, 엄청 세지 이거.
우와! 우와!
여기 작은 애들도 없애주세요.
그럼 순이도 여기 빵야!
<laughs> 수니 잘한다.
두두두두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우리 짱구는 양치하기 싫어요.
짱구는 양치하기 싫어요.
<laughs> 이거 칫솔이 진짜 너무 많다, 그치?
<laughs> 그러게 양치를 하루에 100번이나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순이야, 이제 거의 다 처리한 것 같은데?
그러게 작은 좀비들은 이제 없어진 것 같아.
한번 찾아보자.
어?
어? 설마 집안에 들어간 건 아니겠지?
오, 짱구가 위험해.
안 돼! <laughs> 우리 집안을 한번 살펴보자.
짱구야!
어? 다행히 집안에는 안 들어온 것 같아.
그러게 우리가 다행히 안전하게 구했어.
짱구 여기 있구만.
짱구 조금만 기다려.
<laughs> 화장실에 넣고 우리 다시 나가자.
응?
어? 이제 진짜 거의 다 없어진 것 같아.
근데 대왕 아줌마는 어디 갔지?
어? 큰 짱구 엄마?
여기다!
어딨어 어딨어?
도리야 여기!
내가 빨리 갈게.
진짜 무섭게 뱅글뱅글 돌고 있어.
오, 저기 있다! 공격!
공격!
<laughs> 순이야, 이제 저것만 잡으면 되나봐.
우와!
왕짱구 엄마 받아라!
잠깐만 받아라!
우와, 없어졌다!
와, 우리가 드디어 해냈어!
우리가 해냈다! <laughs> 순이 잘했어요.
도리도 수고했어.
<laughs> 근데 여기 순이가 불 붙여서 집이 많이 없어졌어.
오, 어쩔 수 없었어. 좀비들을 막아야 했다고.
여기 담장 다 부서졌잖아.
<laughs>
<laughs> 이거 어떡하지? 우리가 이거 끝나고 나서 집을 다시 보수해주자.
알겠어. 우리가 다시 해주자.
응? 순이야, 어때? 오늘 짱구집 지키기 재밌었지?
완전 완전 재밌었어.
이렇게 멋있는 새로운 무기도 생기고.
무기도 생기고.
<laughs> 순이는 그 무기가 좋아?
순이는 응, 이게 엄청 셌어.
이것도 대포라서 멋있더라. 이거 붕.
붕!
우후, 세구만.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나쁜 사람들을 막고 착한 사람들을 지켜주자.
알겠어. 우리는 착한 도리랑 순이랑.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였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예예예.
<laughs>
<laughs>